자, 여러분이 생각하는 오버워치 풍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 정도입니다. 이게 오버워치 풍이라는 느낌이 이래요. 일단 글러브를 오버워치 풍으로 하려면 그냥 제 임, 임의대로 셀게요. 임의대로. 레더를 좀 넣고 레더를 일단 넣어요. 뭐 이런 레더도 있죠. 하이 메쉬 만들기 전에 넣는 겁니다. 지금. 다른 거 해보자. 다른 거. 이런 거 넣어보자. 이거 넣어보자. 찍고요. 이미지로 찍으세요. 이미지. 이렇게 찍으시면 바로 갈 수 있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걸로 할까? 이거 괜찮네요. 그 보통 보면은 이런 외곽선은 하얀색이에요. 외곽선. 이거는 에이오죠. 이렇게. 근데 너무 이거 이게 좀 비슷한데? 아까 그 더티랑 좀 비슷한데? 커버처를 넣게 되면 외곽선이 들어가겠죠. 이겁니다. 마스크 보실 때는 Alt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 커버처가 영역이 돼서 여기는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근데 오버워치 풍을 보면은 보통 curvature map을 가장 끝에는 밝게, 여기, 여기는 밝게, 그 여기는 어둡게 그렇게 갑니다. 어둡고 밝고 어둡고, 그 라인 안쪽은 어두워요. 이걸 여러분이 한번 알아두셔야 돼요. 일단 기본적으로 넣었습니다. 이거를 왜 미리 넣어놨냐면 나중에 bake 할 때 쓰려고 이렇게 넣어놓은 거예요. 기본적으로 넣을 쓰려고. 기본 맵입니다. 아까 오버워치 주름이 어땠냐면 단순합니다. 엄청 단순해요. 이런 단, 이런 주름도 하나, 둘, 한 번만 가요. 한 번만. 여러 번 잘 안 갑니다. 이렇게 한 번, 이렇게. 안 와도 똑같아. 이 한 번 이렇게 딱 가요. 이 한 번을 갈 수 있는 브러쉬가 제가 갖고 있는 게 있긴 해요. <laughs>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이거 Easy Fold brush가 이게 한 번만 갈 수 있는 브러쉬가 있어요. Easy Fold brush는 이렇게만 갑니다. 이렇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나요? 여러분들께 자주 얘기를 했을 텐데 만약에 mesh랑 mesh가 만난 부분에는 구멍을 꼭 뚫어주세요. 구멍. 어? 이런 것도 이렇게 살살 한 번씩 넣어주면 좀 괜찮겠죠? 이렇게? 너무 살짝살짝 넣었나? 이거 orb brush pack이에요. 여기에 있는 crack을 씁니다. Crack. 이거. 이거나 이거. 이 와우에 많이 들어가는 브러쉬거든요. 이거 씁니다. 이렇게 한 번, 한 번, 한 번, 두 번, <laughs> 이렇게 더 이렇게 적당히 넣습니다. 이 정도 여기에다 살짝 더 올려주시고 이렇게 올려주세요. Inflate로 주름을 넣고 빼고 해주세요. 자, 더 이상 하지 마. 여기다가 일단 bake를 할 거예요. Normal부터 이거죠, 이거 high. High에다가 match는 이름으로 하고 anti는 이 곱하기 이로 해서 normal만 할게요. 아, 이거 체크! 체크 푸시고요. 하시면 됩니다. 아이디는 vertex로 해주시고요. Curvature는 always를 map을 두 장을 얻어서 하나는 합성, 하나는 합성 아닌 mesh map으로 이용하기. 그렇게 두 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에이오는 이 에이오 map은 다른 데다 쓰고, 왜 자꾸 안 나와? Mesh map으로 쓰는 건 이겁니다. 이걸 mesh map으로 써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합성을 위한 에이오는 여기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됐죠? 여기에다가 fill 넣어서 레벨 넣어서 반전시켜 주시고요. Base만 보시게 되면 지금 이게 에이오 map이에요. 방금, 방금 구운 에이오 map이 이 map입니다. 그래서 보통 오버워치에는 에이오 map이 베이스에 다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이게 있는 거 없는 거 늘려주시면은 이렇게 들어가겠죠? 이렇게 해서 base map에 그 힘을 줍니다. 있고 없고. 그래서 메인부터 들어갈게요. 메인부터. 저도 공부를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하는 거니까. 이제 컬러부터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거죠? 메탈, 메탈까지. 메탈은 아이언 포지로 써주세요. 아이언 포지 넣으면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잘 보시면은 어느 정도 커버처의 영역이 있어서 여기, 여기 노멀 맵 잘 안 구워졌다. 좀 더 줘야 될 것 같아. 영 점 영이. 블리자드 입사 각이요? 영어를 못하죠. 전 영어를 못해서 안 됩니다. 모델링부터 했냐고요? 모델링이 아니고 모델링은 서브스턴스 소스에서 받았습니다. 무료 모델링이에요. 자, 베이스가 이거예요. 베이스는 월, 베이스죠. 근데 여기에다가 하나 더 들어가요. 다른 색깔로 둬서 살짝 다른 색깔입니다. 이거 색이 두 개예요. 두 개를 어떻게 하냐면 노이즈를 넣을 거예요. 노이즈. Base color에다가 add fill 해서 노이즈, white noise라고 있습니다. 맨 밑에 있어요. 이거 white noise를 필 쪽에 넣으면은 이렇게 살짝 노이즈가 들어갑니다. 들어가죠? 없는 거 있는 거 이런 식으로 해서 베이스를 좀 더 보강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너무 많이 하면 안 되고 살짝 이 정도, 이 정도만 있는 듯 없는 듯. 베이스 컬러만 보면 안 넣은 거, 넣은 거 이렇게 들어갑니다. 대부분 오버워치가 텍스처가 한 색이 아니고 한 세네 가지로 색깔이 겹쳐져 있어요. 또 이 외곽선에는 항상 이렇게 외곽선에는 밝은 색이 들어가 있고 그런 걸 하시면 됩니다. 넣고 이렇게 그 다음에는 이거는 에이오예요. 이거 에이오. 에이오가 있으면 좋고 없으면 좋은데 살짝 그냥 살짝만 넣지? 이 정도만 넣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오버워치에서 가장 중요한 curvature. 이거 가장 중요합니다. Curvature. 왜냐하면 다 curvature예요. 이거 모든 map에 curvature가 들어갑니다. 전부 다. 이 curvature가 이걸 보면은 generator가 curvature generator가 있고 직접 만들 수가 있거든요. 이건 꺼. 직접 만드는 curvature는 black mask에 add fill에다가 이 프로젝트에 curvature map 있죠. 여러분이 많이 보시는 이거 넣고 레벨로 조이면 됩니다. 조여. 조여. 이게 제가 만든 지금 curvature예요. 이렇게 확실히 조여주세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blur를 살짝 주셔도 되고요. 살짝만 줘도 되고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되는데 blur도 넣어주시고 height도 좀 넣을 수 있어요. Height. Height 넣어서 살짝 올리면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살짝 넣어도 돼요. 살짝. 어, 안 넣어도 되는데 넣는다면 살짝만. 영 점 영육 있고 없고 있고 없고입니다. 있고 없고 살짝 넣어주세요. 이 curvature map이 없는 거 있는 거. 근데 오버워치가 대부분이 과하지 않게 curvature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색을 커 베이스를 살짝만 주세요. 반만. 영 점 오만. 이렇게 들어갔죠? 있고 없고 더 줘도 됩니다. 이렇게 됐어요. 근데 curvature만 넣었으면 다 끝난 거예요. 오버워치는, 오버워치는 뭐 베이스, 노이즈, curvature, 그 다음에 dirty가 들어가는데 dirty를 제가 좀 찾아볼게요. Dirty가 괜찮은 dirty가 뭐가 있을까? 빨간색으로 해서, 아, 연두색으로 하자. 연두색으로 해서 Dirty를 혹시 generator인가? Generator로 이 dirty는 아니야. 이건 오버워치가 아니야. 아니야. 이게 아니야. Add fill에 procedural로 갑시다. 여기서 괜찮은 애로 갑시다. 여기서 골라서 갑시다. 골라서. 하나는 있겠지. 어, 이거 이거 뭐야? 그런지 파이프. 어, 이거 괜찮은데? 비슷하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후보 일, 후보 일입니다. 후보 이를 넣을게요. 이거는 와이드구나. 같은 애들인데 다른 애들이죠. 이거, 이거 어때요? 이거 괜찮은데? 아까 본 그거랑 비슷한데? 이거 좀 비슷한데? 어, 이거 아니야, 이거? <laughs> 이거 아닌가? 근데 이 지금 색깔이 녹색이라서 그런 겁니다. 녹색 아니고 살짝 이 색으로 바꾸면은 비슷하게 돼요. <laughs> 이렇게 비슷하게 됩니다. <laughs> 비슷하게 돼요. 이런 식으로 좀 랜덤으로 돌려볼까요?
아무튼 dirty는 이거 하나로 가고, 그 다음에 할 건 curvature 반대편이에요. 커버처 밖에 걸 했잖아요. 이제 curvature 안에 걸 할 겁니다. 커버처 안에 거는 어두운 색으로 갈 거예요. 어두운 색은 일단 제일 검게 하자. 아, 빨간색 해, 빨간색 하자. 빨간색 갑시다. 이건 curvature in이고 씨브이 아웃. 이건 curvature in으로 할게요. In은 보통 안쪽에 선 같은 데 들어갈 때 많이 씁니다. 여기, 여기 invert로 돌려주시면은 이쪽이에요. 이쪽 이 라인이에요. 라인 보이시죠? 이 라인, 이 라인이 또 오버워치 같은 경우는 안쪽은 전부 다 검은색이 들어갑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파인되는 검은색이고 이 외곽선을 따라서 curvature 라인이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안쪽 라인은 검은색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이거와 같이 이런 식으로 검은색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있고 없고 이렇게. 더 검해도 되겠는데? 더 검은색으로 해볼까? 이렇게 여기가 안쪽이 검었습니다. Dirty, curvature in, curvature out 이 세 개를 폴더로 만드세요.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Overwatch <laughs> Overwatch up입니다. Up. 이 세 개를 돌렸으면 돼. 어떻게? 아니다. 이 노이즈까지 가져가자. 이렇게. 이거를 다른 데다가도 씁니다. 여기다가. 맨 위에다 복사해 주세요. 이거 하얀색으로 가자.
노이즈 좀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지워주시고 얘네 다 지워주세요. 그 다음에 curvature out을 아까 썼던 애들 있죠. 하나씩 씁니다. 영역을 조절해서 조절해갖고 dirty까지. Dark, dark도, dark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대로 가면 돼요. 이것도 똑같이 가요. 똑같이. 똑같이 갑니다. overwatch up을 복사하셔서 보통은 돌려치기가 가능합니다. 뭐든지 돌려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전부 다 이게 형식이 똑같기 때문에 베이스 있죠, 노멀 있죠, 그 다음에 노이즈 있죠. 노이즈. 노이즈도 살짝 더해주시고 이렇게. 이것 봐, 오버워치 같지 않아요? 이건? 이 dirty가 제가 봤을 때는 이 dirty가 참 이거를 쓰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비슷합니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렇게 어느 정도 오버워치 풍으로 했잖아요. 여기다 그라데이션을 꼭 넣어주세요. 그라데이션. 아래는 어둡게, 위에는 밝게. 그런가? 오버워치 검색어가 여기 나오나 바로? 그런가? 그럴지도. 그라데이션은 일단 여러분이 필 레이어 하시고요. 뭐 일단 빨간색 하셔도 돼요. 하시고 generator가 있습니다. Position generate. 여기 포지션을 하시게 되면 위아래가 바로 나눠지거든요. 포지션 어딨어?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어요. 지금 위가 빨간색이죠? 이건 invert로 해서 돌려주세요. 그래서 아래가 지금 빨간색이 됐잖아요. 이거 밸런스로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면 아래가 좀 어두운 어두운 색의 글러브를 할 겁니다. 이거 복사해 주시고 메인 쪽에 와주세요.
여기 오렌지색 해주시고 여기다가 에이치에스엘 필터를 걸어서요. 어둡게 해주시면 어두워지죠. 이게 베이스 컬러입니다. 이렇게 이게 지금 그라데이션이 들어간 거예요. 만약에 반대를 밝게 하고 싶어. 밝게 하고 싶으면은 이거를 이 그룹을 바로 이용, 이용하면 됩니다. 마스크 안에 있는 걸 에이치에스엘 필터를 이용하세요. 에이치에스엘 나오나 여기? 에이치에스엘? 안 나오는데? 아, 나온다. 이렇게 올려주시고 black mask 컨트롤 알트 C 컨트롤 알트 V로 해서 영역을 반전시킨 다음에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색깔을 밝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밝게 해주시면 이렇게 됐죠? 어두우면 어둡게 밝게, 어둡게 밝게. 너무 밝게 하면은 좀 이상하니까 살짝만 해주세요. 여기죠. 이 영역입니다. 이 영역만. 이 영역만 밝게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한결 오버워치 같지 않나요? 보통 이 그라데이션을 이 두 개를 또 복사를 해서요. 복사해서 딴 데다 써. 복사 또 붙여넣기 해. 화이트 맨 아래에다 붙였어요. 아래 여기다가 붙여 복사 붙여넣기 해서 이것도 조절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밸런스를 조절을 하셔서 이렇게 하시고 색을 좀 빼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것도 에이치에스 필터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제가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 가죽끈 있죠. 가죽끈 역시 여기 밝고 어둡고를 하셔야 됩니다. 밝고 어둡고 그것만 확실하면은 오버워치처럼 할 수 있죠. 이거 더 줘도 될 것 같은데요. 지워주시고 얘도 필요 없어. 바깥쪽에는